안녕하세요, 샥스입니다. 네, 이번에 할 것은 그냥 노래인데요. 네, 이거 잘 아시겠지만 뮤직 플레이어인데요. 네, 그냥 이거 다른 노래는 그냥 제가 깔아놓은 거고요.
우리가 처음 만났던 그때 향기 그대로,
이 노래는 봄봄봄인데요. 제가 좋아하는 노래 중 하나인데요.
그때가 앉아 있었던 그 벤치 옆에 나무도 아직도 남아있네요.
저희 스카님이 이걸 기타를 칠 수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언제 들어보니까 노래가 좋긴 좋더라고요.
살아가다 보면 잊혀질 거라 했지만 그 말을 하며 안 될 거란 걸 알고 있었소.
그래서 여기서 파일에서 이렇게 정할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아까 여기 가보시면 이런 거 있었잖아요.
너를 처음 본 순간 나는 바로
이거 다른 노래인데요. 이렇게 정리해 놓았습니다.
그대여 나와 함께
없는 곡은 아직 안 정했다는 거고요.
전에
해당하는 목록이 없으면 제거가 있어요. 그럼 제거하면 사라지죠? 이렇게 해당하는 곳이 없잖아요.
봄봄봄 봄이 왔네.
근데 이게 안 좋은 점이 하나하나 다 해야 된다는 거예요.
없었던 내 가슴 시렸던 겨울을 지나 또 벚꽃잎이 피어나듯이 다시 이 벤치에 앉아 추억을 그려보네요. 사랑하다 보면 무뎌질 때도 있지만 그 시간마저 사랑이란 걸 이제 알았소.
제가 또 다른 노래는 버스커 버스커예요.
그대여 너를 처음 본 순간 바로 알았지.
근데 이게 아마 노래 제거를 하면 아예 제거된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 4가 있는데요.
나와 함께 해줘
이게 뭐냐 하면 노래를 다운받을 수 있는데요. 네, 제가 다시 한번 다운로드 해보겠습니다.
우리 그만 참아요. 이제 더 이상은 망설이지 마요. 아팠던 날들은 이제 뒤로 하고 말할 거예요.
버스커 버스커라고 치면 이게 딱 뜨거든요. 이게 어떤 걸로 해야 되냐면 벚꽃 엔딩이 있어요. 이걸로 하셔야 되고요.
알았지.
이거 노래가 좀 점점 나오거든요. 그래서 이걸 정지하면 안 나와요.
나와 함께 해줘 이 봄이 가기 전.
그리고 여기다가 추천을 받아 제가 언제 한번 또다시 노래를 해볼 건데요. 이번 아래 유튜브에 가보시면 아래 보시면 그 댓글 올린 곳이 있습니다. 거기다 올리시면 돼요.
자세한 내용은 물어보지 마세요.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됐잖아요. 그리고 음악이 또 한 번 듣고 싶다. 그럼 들어가서 이게 있거든요. 반복을 사용하지 않습니다. 모든 노래 반복합니다. 현재 노래 반복합니다. 셔플. 그리고 정부 수신이 있습니다. 정부 수신은 이렇게 다 뜨거든요.
봄 봄이 왔네요. 우리가 처음 만났던 그때 향기 그대로,
근데 이거 별로 안 떠요. 그리고 공유할 음악이
그때가 앉아 있었던 그 벤치 옆에 나무도 아직도 남아있네요.
이렇게 하면 공유할 수 있거든요.
살아가다 보면 잊혀질 거라 했지만 그 말을 하며 안 될 거란 걸 알고 있었소.
그래서 제가 한번 공유를 해볼까 하는데요. 오늘은 별로 시간이 없어서 지금 8시 49분이거든요. 그래서 별로 시간이 없거든요.
해요. 너를 처음 본 순간 나는 바로 알았지.
그리고 이거는 음악 효과 설정인데요. 여기에 클래식으로 하면 음악이 정해지는데 사용자 정의를 하잖아요. 그럼 이렇게 정할 수가 있어요.
이 봄이 가기 전에
이게
봄, 봄, 봄이 왔네요.
어떻게 설정하는지 모르겠지만 여기서 보세요.
그대 없었던 내 가슴은 시렸던 겨울을 지나
메탈로 하면 이렇게 되고
또 벚꽃잎이 피어나듯이 다시 이 벤치에 앉아 추억을 그려보네요.
클래식으로 하면 이렇게 돼요. 그래서 마음대로 정할 수 있죠. 그리고 이게 아무 핸드폰이나 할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. 이게 저는 핸드폰이
사랑하다 보면 무뎌질 때도 그 시간마저 사랑이란 걸 이제 알았소.
배가 이거는 이렇게 할 수 있는 걸로 알고 있고요. 다른 핸드폰도 할 수 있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이걸로 된다는 걸 알고 있어요.
너를 처음 본 순간 나는 바로 알았지.
그리고 또 이게 이렇게 하면 작아져요.
나와 함께 해줘 이 봄이 가기 전에.
그래서 이걸 이렇게 해놓고 다른 걸 할 수 있죠. 뭐 설정에 들어갈 때도 이건 보여주면 안 될 것 같고 설정.
우리 그만 참아요. 이제 더 이상은 망설이지 마요.
그리고 이렇게 막 할 수 있어요.
아팠던 날들은 이제 뒤로 하고 말할 거예요.
아무리 다른 데로 들어가도 이게 안 꺼져요. 전화로 들어가도 꺼지지가 않아요. 이렇게 소리도 안 나요.
너를 처음 본 순간 나는 바로 알았지.
그래서 근데 제가 왜 소리가 안 났냐면 이걸 다 꺼놨거든요. 이걸 켜볼게요. 그럼 소리는 나는데 이 소리가 더 커요.
나와 함께 해줘 이 봄이 가기 전에.
그쵸?
그리고 다시 들어가고 싶다. 그러면 이렇게 하고 누른 다음에 이렇게 하면 다시 들어가요. 아시겠죠? 네, 이상 샥스였고 많이 구독해주고 글 꼭 남겨주세요. 네, 그럼.